안녕하세요. 한서티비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비행기를 조종해요 라는 게임인데요. 비행기를 한번 열심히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섬을 선택을 해야 되나봐요. 놀이. 섬이 꽤 있는데, 어, 큰 섬 뭔가 가보고 싶어요. 여기 마을이 있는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합시다. 어, 시끄럽다. 음, 잠시만요. 볼륨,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배경음 틀고 왔고요. 자, 여기가, 오, 도시가 크게 발달한 것 같아요. 어딘지, 어디 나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도시는 발달했는데 공항은 좀 되게 작은 것 같지, 왜? 자, 비행기를 <clears throat> 한번 여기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르고요. 어를 누르면 모든 비행기가 떠요. 저는 여객서, 여객기를 좋아해서, 아니다. 오늘은 제트기를 타고 하늘 높게 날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제트기, 파일럿 Z를 누르고 컨트롤에 들어가면 이렇게, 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키기, 엔진을 킨 다음에 출발. 자, 오른쪽으로 빨리 돌고, 공항 어디 있지? 가보도록 할게요. 오, 이십, 이십만 했는데 속도 빠르다. 자, 옆쪽으로 틀어서. 여러분, 실제 비행기가 이렇게 빠르지는 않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연료가 벌써 줄어든다. 어, 여기 앞에 있어요. 조심하고. 오, 복잡해. 자, 오른쪽으로 좀 꺾어주고. 자, 비행, 이 제트기는 이 마우스 요 커서 요게 움직이는 대로 방향이 갑니다. 자, 도착을 했어요. 자, 그럼 일 인칭으로 바꾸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맞춰놓고 발사! 스로틀 백! 잠시만, 볼륨 하나만 키워. 아니야, 너무 시끄러워. 아유.
아유 참, 한 바퀴 좀 뺑 돌라 그래. 자, 이십 해놓고 얘를 좀 더 키우면 되겠죠? 오, 막 돌아요. 막 돌아댕겨. 올라간다. 급상승, 수직상승. 바퀴 올리고 우리는 우주로 떠납니다. 수직상승. 연료야. 오, 근데 제트기가 진짜 이렇게 예쁘게 생겼었나? 순식간에 이만 피트 도달했어요. 우리 달에서 살고 있는 유건이를 만나러 가봅시다, 여러분. 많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십오만 피트에 도착했어요. 어, 제가 지금 찾아보려고 하는데, 일단 우리는요, 어디를 갈 거냐면요, 저쪽 뒤쪽에 섬이 하나 있어요. 거, 거리 계산기 치면요 나오는데, 그 피트가 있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찾아봤는데요, 그 이만큼 십오만 피트는요 한 상공 어, 오만 미터 정도 된대요. 오만 미터. 오만 미터가 근데 얼마지? 어, 잘 모르겠어요. 자, 저희는요, 어디로 갈, 어휴, 우리는요, 우리는 지금 유건이 나라를 염탐하러 갈 거예요. 유건이가 지금 뭐하는지 궁금해서 여기서 출발했잖아요. 우리가 저 위쪽으로 섬이 더 있잖아요. 거기로 가볼 거예요. 자, 멋지게 바깥 풍경을 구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연료도 있어서 조절을 하면서 가야 돼요. 불꽃색 이쁘다. 자, 지금 저희는 한서, 한서나라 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옆에 지도 보시면요, 아까 출발했던 공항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방금 지났고요. 우리는 지금 한서나라 상공 위를 통과하였습니다. 바다 위에 있고요. 자, 다시 육지로 들어왔습니다. 자, 곧 있으면 다시 바다로 빠져나갈 것입니다. 바다로 나왔고요. 자, 우리 유건이 나라가 어, 여기에요. 우리는 여기를 들렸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뭐 잠시 뒤에 오려고 했는데 곧 있으면 도착할 것 같으니까. 자, 이제 내려가야지 공항에 도착할 수 있어요. 자, 슬슬 내려갈게요. 자, 내려가 봅시다. 내려갈 때는 직각이 아닌 약간 비스듬히 내려가야지 그 착륙을 그 앞쪽으로 좀 갈 수 있어요. 그 뭐, 이게 뭐, 뭐, 뭐라 말하냐면, 그 착륙을 하려면 내려가야 되는데 앞으로 안 가면은 그냥 바닥에, 그 지금 바닥에, 바닥은 그 바다여서 바닥에 곤두박질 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조금 앞쪽으로 방향키를 잡아놓고 내리도록 합시다. 수직은 아니게 좀 앞으로 좀 갈 수 있게. 실제로 이러면은 여러분 피 쏠려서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우리는 유건이 나라에 있는 유건이 대통령을 만나러 한서나라의 대통령이, 어, 로블록스 대통령이, 어, 되라 게임에서 대통령이 돼가지고 지금 만나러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삼만 피트에요. 삼만 피트면요, 거의 다 그 땅에 다다른 거거든요. 구름 보이죠? 구름이 있어요. 그래서 좀 천천히 내려가고 스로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럭이기 켜주고요. 속도 줄여줄게요. 자, 한 바퀴 돌아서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를 많이 줄여줘야 돼요, 우린. 자, 엔진은 켜놓고, 자, 상공에서 좀 돌다가 속도 백이십 되면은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비행기 곧 유건, 유건 나라에 착륙합니다. 고객 여러분, 어, 고객, 고객분들은 안 계시지만, 예. 자, 곧 있으면 착륙해야 됩니다. 자, 속도가 좀 더 줄어들면 내려갈게요. 자, 랜딩 기어 내려주십니다. 자, 상공에서, 예, 지금 좀 너무 내려왔어요.
천육백 피트 좀 너무 많이 내려왔어. 자, 이제 착륙 가능 속도가 된 것 같거든요. 자, 착륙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비행기는 곧 있으면은 착륙, 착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속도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토지 속도. 자, 백, 한 좀 이십 노트 되죠, 여러분? 자, 공항이 여기 어디 있어요, 앞쪽으로. 정확하게 안 보이지만, 이거 왜 이러냐? 예, 정신 차려. 토지, 토지 속도를 맞추지 못하면 비행기가 추락을 해요. 자, 일단 고도 수평 맞춰주고요. 아, 고도 맞춰놨었구나, 내가. 아니, 저, 예, 맞, 맞아라. 자, 현재 이백사십 피트예요. 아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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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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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땅, 땅에 다 써나? 오, 토지 속, 토지 속도일 때는 이게 안 되나? 자, 옆쪽으로 틀어서 착륙해 줄게요. 자, 우리는 유건, 유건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유건, 유건 나라에 도착했습니다. 자, 멈춰주고요. 엔진 꺼주고, 자, 유건이 보러 갑시다. 해가 딱 마침 떠주네요. 자, 가봅시다. <coughs> 택시. 스톨트를 올리면 안 되고. 자, 제트기가 원래 공항에 있으면 안 돼요. 자, 우리는 도착했어요. 도착. 유건아, 어딨어? 내 너를 보러 갈게. 아, 이거, 이거 내려, 이거 내려. Adjust, 조정하다. 게이트, 문 높이를 조정시켜놓고. 유건아, 나랑 놀자. 유건아, 나랑 놀자. 예, 그렇게 오늘은 비행기를 조정해서 유건이 나라에 왔습니다, 여러분. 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어우 깜짝이야, 플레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전 여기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